오늘부터 게임 방송을 맡게 됐어요. 어? 아니다. 나 일 등 이거. 아, 와! 야, 대! 오, 야! <laughs> 이렇게 하시면 큰일 나요. 이렇게. 안녕하세요. 네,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quant를 맡고 있는 염동찬이라고 합니다. 오늘부터 게임 방송을 맡게 됐어요. Quant 같은 경우에는요, 어, 쉽게 말하면은 이 경제 상황을 수학적, 통계학적으로 이렇게 분석하는 업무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렇게만 들으면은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 전문적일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고요. 그냥 비슷한 상황에 저는 뭐 온라인 게임이건 뭐 콘솔 게임이건 가리지 않고 다 사서 하고는 편인데, 최근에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클래식 되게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어, 호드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여러분 언제든 호드로 오세요. 갓 오브 워 얼마 전에 해서 했고, 그 이렇게 보더랜드 같은 그 에프피에스 같은 경우도 좋아하고 몬스터 헌터 월드 좋아했었는데 제가 요새 와우 아니라 그 확장팩을 안 하고 있어요. 아직은. 익숙한 게임을 이용해서 뭔가 이렇게 하면은 뭐 시청자가 늘지 않을까 하는 얄팍한 수단인 것 같고요.
가엾고 딱한 자로다.
저희가 하는 게임은 고품격 경제방송이잖아요. 그리고 경제나 경영과 관련된 게임들을 오늘 할 게임, 게임명 흙수저 탈출기. 야, 제목제 진짜. 돈 버는 방법이 뭐 펀드 투자, 아이피오 투자? 아르바이트, 행운 잡기, 비서를 성장시키고 게임머니를 획득하세요. 현질하는 거 아니야? 이거 게임머니 살려고?
Nope.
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작동 시작.
짜잔. 흙수저 탈출기 이제 게임 시작해 보겠습니다. 터치하고 흙수저 탈출기 시즌투 coming soon. 부동산 시스템 업데이트 예정. <laughs> 표정 선택. 이거 뭐 나중에 돈 쓰면은 표정 많아지나요? 뭐 일단 오, 오 이걸로 해볼게요. 캐릭터 생성. 코로나 바이러스가 늘어나고 있으니까 좀 이거를 좀 시국을 맞춰서 손 씻은 남자로 해보죠. 뭔가 이게 사연 있는 것 같죠? 손 씻은 남자 캐릭터 생성. 출석 보상 일 일차 보석 한 개, 이거 뭐야? 십만 원? 오 일 연속해도 오십만 원 주네? 아, 나중에는 계속 오십만 원씩 주는 거구나. 이거 보석 다섯 개랑 보상 받기. 자, 이게 사십만 원이 있고, 뭐 이벤트 퀴즈 대회, 어, 진행 중인 게 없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로셈 투자증권. 아, 여기서 만들었다고 하셨죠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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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돈 나와? <laughs> 돈 나와? 오! 천 원. 아이. 어쨌든 지금 사십만 원, 천 원이 있습니다. 뭐, 이건 뭐야? 복? 문질러 주세요. 아, 이거 힘들다. 오! 하나 맞으면 육 등? 이천 원? 이거 뭐 계속, 계속 하는 거야?
야, 이거 뭐, 이 육 등 이천 원, 육 등? 이게 왜 육 등이야? 하나 맞아서? 아, 야, 이거 뭐, 이거 천 원, 이천 원 벌어서 육 등! 야, 진짜 지겹다. 그만할래. 이거 어떻게 꺼? 네, 여러분은 복권 긁어서는 절대 흙수저를 탈출하지 못한다는 교훈을 얻으셨습니다. 자, 또 뭐 있는지 볼까요? 뭐야, 명품 콜렉션? 뭐야? 뭐야? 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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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사는 거야? <laughs> 오십이만 원? 뭐야. 오늘도 열심히. 그 다음에 랭킹. 본부장, 와, 본부장 이거 얼마야? 뭐야, 천 원, 백만 원, 십억, 조, 팔백팔십사 조?
너니?
이 사십만 원 주는데 그걸로 <laughs> 팔백 조를 만들었다고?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제 또 뭐가 있지? 돈 벌기, 돈 벌기가 있다. 돈 벌기 좋아. 주식 경주, 오를 것 같은 종목을 두 개 고른다. 경주를 즐긴다. <laughs> 뭐가 차라? 아, 됐다, 됐다. 헬렌 오브 트레이, 트로이, 해리스코프, 헬스케어 트러스트? 이거 다 있는 기업인가요? 자, 잭인더박스는 아는 기업인데? 어, 이게 미국 기업들 다 있는 기업인가 봐요. 자, 그러면은 남은 시간 일 분 이십 초 뭔가를 고르래요. 뭐, 그러면은 지금 사십만 원 있으니까 한 십 퍼센트인 사만 원 정도를 골라볼까요? 두 종목. 자, 잡아! 잡아! 좋아. 봅시다. 뭐가 빠를까? 사람이 제일 빠른가? 이거 뭐 애기 좋아하는 뭐 헬스케어 트러스트, 리퍼블릭 서비스. 게임 시작! <laughs> 뭐야? 이 경마잖아.
이게 도대체 뭔가요?
주식도 <laughs> 아니고 이게 무슨 주식? 야, 이게 뭐야? 야, 이거 뭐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시작하자마자? 야, 이거 뭔가 이 주식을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사행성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망한 것 같죠? 어, 아니다. 나 일 등. 이거 일 등. 예! 뭐야? 사 등, 육 등이야? 아, 이거 골랐구나. 이거 고른 게 아니라. 한 종목도 맞추지 <laughs> 못했습니다. 당첨금. 돈을 또 벌어봅시다. 실전 주식. 코스피 뭐 딴 것도 있나? 어, 코스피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종가인가? 이거 지금이 찍고 있는 시간이 지금 두 시인데요. 이거 야, 진짜 다 아는 종목인데? 요새 다 이런가? 오, 비슷하네요. 오만 팔천사. 이거 근데 왜 수익률이 왜 이렇게 나오지? 삼성전자 차트가 이렇다고? 아닌 걸로 아는데? 일월 삼십일에? 오늘 조금 밀린 걸로 아는데? 비슷해요? 오, 비슷하구나. 뭐 나 아는 거 뭐 있지? 뭐 현대차. 현대차.
어? 현대차 이렇게 밀리나 요새? 나 좋은 줄 알았는데? 야, 근데 이거 뭐 차트 뭐 이렇게 장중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? 네 계좌 미체결 거래내역. 오, 이런 건 재밌네. 좀 모의 투자하는 것 같네. 아, 여기 이게 몇 개나 되는지 모르겠네요. 야, 이거 뭐, 오, 십만 원! 대박! 방금 그 날아가는 백수 옷 입고 있는 그 여자분 했더니 말이 이상하다. 백수 여자분 아니지. 추린 입고 있다고 해가지고. 어쨌든 천사 잡았더니 돈 올라왔어. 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배당주인 뭐 휴켐스 이런 거 한번 볼까요? 차트 뭐 배당락 맞고 이렇게 실딱이 이렇게 떨어졌죠. 뭐 지금 배당락 맞았을 때 가격 근처네요. 그러면 사볼까요? 자, 단가 지금 만 구천사백오십육. 어, 이거 뭐 몰빵하면 안 되지. 열 주 사볼게요. 만 구천 아니지. 만 구천사백오십 원, 만 구천오백 원에 매수. 열 주 하면 십구만 오천 원. 매수! 구입! 매수 주문을 넣었습니다. 아, 이게 체결도 바로 되는 게 아니구나. 뭐 체결 아직 뭐 장 두 시 칠 분에 넣었다고 나오네요. 돈 벌기 또 뭐가 있죠? 배틀 주식, 배틀 주식 <laughs> 이게 뭐야? 뭔가 빠찡꼬 기계 같은 게 있고, 뭐, 뭐지? 스타트. 아, 이거는 좀 아무 종목이나 있나 봐요. 이거 뭐 보고 투자해야 되지? 차트 보고 투자해야 돼? 좋아, 나 차트 잘 못 보지만 한번 해보죠. 이게 뭐야? 어? 이게 왜 뭐 이천 주씩 주문이 되냐? 나 돈이 이만큼 없는데. 아, 모의 투자라서 이게 한 일억 정도가 들어왔나 봐요. 그러면은 단가를 뭐 잘 모르는 주식인데 뭐 차트가 나쁘지 않아 보이니까 한 천 주만 사볼까요? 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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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입! 매수 주문을 넣었습니다. 그러면 이것도 뭐 보유, 뭐, 어? 뭐야? 왜 아직 안 나와? 아, 이거는 시간이 아홉 시간 남았는데 랜덤하게 이게 종가들이 움직이면서 이렇게 하나 봐요. 주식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큰일 나요. 이렇게 뭐 차트만 보시고 재무제표도 안 보고, 이거 뭐 재무제표 볼 수 있는 게 없네. 아이 뭐 전망 이런 게 있긴 있구나. 전망 이거 누가 한 건지 어떻게 알아? 이 비 오는 거 이런 건 종목을 누가 사겠어? 이 현업에 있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안타깝네요. 아이피오 해봅시다. 아이피오 신규 상장 종목 준비 중. 열 주 십만 원어치를 매수를 깨꾸리 아이피오를 해봅시다. 신규 상장 종목이 삼, 이, 일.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우리 뭐 만 원에 샀나? 뭐야? 막 계속 올라가? 주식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올라가? 오, 뭐야? 해당 주식은 상장 폐지되었습니다. 오천 원, 뭐야?
아, 만 원에 샀는데 이거 매도를 안 누르면은 이게 십만 원이 다 영이 되고 비서 스킬이 삼, 손실보전 오 퍼센트라 오천 원 남고 십만 원 날라갔다고? 구만 오천 원 손실 봤다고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만 원에 샀죠? 아, 이게 랜덤하게 이렇게 딱 끊기니까, 어, 뭐야? 손실이야? 또 오천 원 남았어? 계속해, 계속. 또 해. 매수! 월계수 생명. 아니, 기업을 아이피오 하기 전에 재무제표도 보고 해야지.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들어가면 어떡해요. 이게 뭐, 근데 난 하고 있네. 이게 뭐 주식 투자 게임이 아니라 나 사행성 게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재밌다. 만 원, 만천 원, 만이천 원, 만삼천 원. 오, 좋아. 가자. 이거 끊어야 되는 거지. 끊어. 어, 언제 끊어? 나쁘지 않은데? 어, 삼만 원 되면 지금까지 잃은 거 다 손실 메꿔. 오, 좋게. 좋아. 오, 매도했어. 나 얼마에 팔았어? 계속 올라가네? 야, 삼만 오천 원에 파, 이천 원에 팔았, 뭐야? 나 매도 안 눌러줬나 봐. 오케이, 좋아. 오, 매도했어. 나 얼마에 팔았어? <laughs> 뭐야, 매도 한 줄 알았는데 왜 오천 원 남았대? 나 삼만 이천 원에 매도 눌렀는데.
가엾고 딱한 자로다.
아, 진짜 억울하다. 다시 해봐, 다시. 뭐야, 매수. 에러? 그치, 에러였다니까. 아까 매도가 안 됐어.
Thank you.
망할 세상아. 아, 좋아. 야, 돼. 오, 야! <laughs>